안녕하세요. 언어쌤이에요. 저는 13년차 지금 현장에서 언어치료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저에게 언어치료를 받는 무발화 친구들이나 특히 5세 미만의 영유아 친구들과 언어치료 수업을 할 때에는 대부분 놀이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간혹, 정말 간혹 우리 부모님들께서 말을 배우러 센터에 왔는데 왜 언어치료 시간에 놀기만 하는지, 왜 놀이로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간혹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언어치료 시간에 왜 놀이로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놀이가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놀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언어치료를 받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보다도 더 자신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경험을 하고 지금 감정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말로 표현하는데 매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말로 표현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의 놀이를 통해서 충분히 자기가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원하고 자기가 지금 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자기가 어떤 경험을 가졌는지, 자기가 지금 감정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놀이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언어를 배우는 목적이 무엇이죠? 언어는 소통의 수단으로 사용이 되잖아요. 효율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저희가 언어를 사용하고 언어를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언어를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아이들의 놀이를 관찰하면서 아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자신의 감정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언어로서 모델링을 들려줬을 때 우리 아이들은 정말 효율적으로 빠르게 언어를 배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치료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과 놀이를 통해서 언어치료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또래에 비해서 말이 늦다고 생각되었을 때 마음에서 조급함과 불안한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우리 아이에게 말을 더 잘 알려줘야지, 더 많이 가르쳐줘야지 하는 생각 때문에 우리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을 놓치는 실수를 범하기도 하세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부모님이시라면 아이가 혹시나 또래보다 말이 조금 늦더라도 말을 많이 가르쳐야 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아이와 자주 놀아주시고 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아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아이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언어로 모델링을 보여주는 그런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가르쳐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아이와 자주 놀아주시고 아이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고 아이를 관찰하는 부모님이 되어주세요. 안녕!